질의하시겠습니다.
예, 아까 보충 질문 하겠다는 부분 하겠습니다. 부총리께 그 디에스알 방식 관련해서 어, 다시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어, 우리 정부가 최근 삼 년간 가계부채를 잘 관리하고 있다고 아까 답변하셨는데 저는 실은 그 점에 동의하기는 어렵습니다. 오히려 제가 말씀드렸던 취지는 이제 과거 십 년 동안 미국과 비교해서 미국은 오히려 가계부채가 감소하고 있는데 우리는 더 증가하고 있다. 이런 현실을 좀 직시할 필요가 있다라는 점을 좀 강조하고 싶고요. 어, 가계부채를 좀 적극적으로 축소시키기 위한 노력을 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이런 말씀이고요. 또 하나는 가계부채가 많은 상황에서 부동산 가격이 하락할 경우에 그러면은 가계부채라는 폭탄을 안고 어떻게 그 정책을 추진할 수 있는가. 그 전에 이제 이러저러한 티비 공방 속에서 이상한 말들이 나왔는데 그런 발상에서 벗어날 필요가 있는 거 아닌가. 가계부채를 줄여야 그런 함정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런 문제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갭 투자를 방지하거나 또는 가계부채 축소를 위해서 그 수단 중에 하나로 디에스알 방식이 상당히 유력할 것 같은데, 그동안 우리나라에서의 디에스알 방식은 구억 원 초과 주택담보대출에 대해서만 어, 부분적으로 그것도 권고 방식으로 도입되어 있어서 이 방식이 아직 제대로 작동된 것으로 보기 어렵지 않는가. 그래서 이 디에스알 방식을 신용대출이나 전세금 담보대출까지 포함해서 대화하는 경우까지 포함해서 전면적으로 도입하기 위한 그 정책 방안을 좀 고려해 보실 수 있는가, 이렇게 말씀을 좀 다시 한번 좀 드려봅니다.
예, 의원님 아까 저 가계부채 저희가 뭐 상당히 잘 관리했다는 게 줄이는지 못했지만은 증가 속도가 가파르던 거를 조금 완화시켰다는 의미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예, 예,
저는 지금 말씀하신 대로 가계부채 리스크를 줄이고 진짜 가계부채를 줄여나가려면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디에스알 방식이 조금 더 체계적으로 실효성 있게 적용될 필요가 있다는 데 동의합니다.
예.
예,
앞으로 좀 이건, 이 문제에 대해서 계속 좀 한번 문제 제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함께 좀 고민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예.
어, 보건복지부 장관님께 아까 의사협회 어, 집단행동 관련해서 추가로 좀 여쭤봅니다.
장관님 잠깐 예, 예, 잠깐 좀 자리 비우셨는데 정책기획관입니다.
어, 장관님, 차관님 계신가요? 예, 예. 아, 예, 정책기획관에 여쭤보겠습니다. 아까 말씀하시기로는 의사협회랑 오늘 미팅을 한 것에 대해서 나름 성과가 있었던 걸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이후에 오후 다섯 시, 여섯 시 쭉 이 이야기들을 기사화되는 걸 보니까 어, 연합뉴스 서로 간에 견해차 못 좁혔다 하면서 별 소득 없었다. 그리고 어, 집단행동을 하겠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요. 또 다른 기사 같은 경우도 어, 서로 대화는 잘 됐는데 의사협회 입장에서 이미 예고된 집단행동 계획에는 변함이 없다. 이렇게 어, 의견을 밝혔습니다. 그게 기사화됐고, 그래서 어, 지금 시점에서 의사들의 집단행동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어, 입장 표명도 있고, 저도 좀 뒤져보니까 어, 인도주의 의사협회에서는 어, 의사들 중에서도 이렇게 코로나 위기 상황에서 명분 없는 의사파업은 중단된다 성명서도 발표했더라고요. 내용들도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아무튼 이런 입장의 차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우리 국민들에게 피해, 끼칠 수 있는 잠재적 피해를 어떻게 최소화할 수 있는 플랜 B가 있냐, 이게 좀 고민이고 국민들의 관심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만약에 의사협회가 집단행동할 경우에 그로 인해서 어, 의료진의 부족 사태 어떻게 어, 혹시라도 플랜 B 준비하고 있는지, 어, 또는 환자 치료 대책에 대한 부족함이 없도록 어떤 대책이 있는지 한번 여쭤봅니다.
예, 예, 만일의 사태를 대비한 <clears throat> 어, 비상 어, 어, 대, 진료 체계 구축에 대한 계획들을 다 갖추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들은 <clears throat> 그런 사태가 일어나질 바라지 않고 있지만은 혹시 그런 사태가 일어나더라도 어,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데는 지장이 없도록 철저하게 대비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의사협회 그, <clears throat> 그 당초 지금 파업 계획을 철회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자기네 내부에서도 논의가 필요하기 때문인 것으로 알고 있고요. 장관님 지금 오셨는데.
예, 예. 장관님 들으셨으면 함께 말씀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의원님 대단히 죄송하지만 짧, 짧게만 한 번 더 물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지금 아까 장관님 말씀하시기는 오늘 의사협회랑 집단행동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를 나누셨고 나름 성과가 있을 거로 예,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오늘 오후 다섯 시, 여섯 시 쭉 보도되는 걸 보면 어, 집단행동에 대해서는 어, 변, 변함이 없다.
네.
아무튼 대화는 나눴다. 일부 서로 간의 대화의 분위기는 괜찮았다. 이런 이야기인데 결론은 집단행동을 당장 취소하겠다는 이야기 없다는 겁니다. 제가 실은 저희 지역의 도봉구의 의사협회장이랑도 통화를 했었습니다. 아직 그분은 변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에게도 별도 설득을 했지만 그와 별개로 만일의 경우에 집단행동이 이십육 일 이루어지고 지금도 부분적으로 환자들의 치료가 안 되거나 또는 수술 일정이 안 잡히는 경우도 있다고 문제제기가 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어, 실제 환자들의 피해를 좀 줄이기 위해 특히 코로나와 관련된 어, 치료가 좀 제대로 되기 위한 플랜 B가 혹시 필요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싶어서 그 부분에 고민해 보셨는지 또는 대책이 있는지 물어봅니다.
네, 뭐 어, 상대방이 있는 일은 항상 어, 잘 성사될 때와 안 될 때를 다 대비하는 것이 어, 기본적인 그 자세이기 때문에 두 가지를 다 준비해오고 있습니다. 어, 우선은 저희들이 어, 최대한 대화를 통해서 사태가 원만하게 해결되도록 노력을 하고 있고요. 어, 앞서 제가 어, 말씀드린 것처럼 상당히 진전이 있어서 저희들은 지금 기대를 가지고 업무 지금 실무선에서 활발하게 논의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 사정이 여의치 않을 경우에는 비상진료 체계를 이미 갖추어 두었고 공공병원의 의사들라든지 공공, 공보의 그리고 어, 저희들이 또 확보하는 인력을 동원을 해서 어, 의료 공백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예, 오기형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다음은 인천 중구 강화군 옹진구 출신의 존경하는 배준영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